뉴캐슬, 아, 뉴캐슬 얘기 나온 김에 뉴캐슬이 토날리 영입했죠.
네. 이거는 뭔가 제가 봤을 때는 토날리 영입은 약간 상징적인 느낌이 있다.
와, 에프엠에서 절대 이 돈을 못 데려오는 거야.
아, 진짜?
이 돈 못 데려와. 무조건 천오백억, 천사백억 해야 돼. 겨우 모셔올 수 있는 그 선수를.
근데 지금 거의 한 칠, 칠천만 유로 아니에요?
근데 공식 발표는 오천오백만 유로예요.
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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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비공개했던 것 같다.
뉴캐슬 공식 발표한 건 거의 칠팔백억이야. 예, 근데 비공개로는 사실상 뭐 팔천만 유로다.
아,
칠천만 플러스 천만 해서 그런 얘기도 있는데, 일단 공식 발표는 오천오백만 유로고, 뭐 나머지 이제 삼백만 비는 건 뭐 아마 조항 걸리고 막 그런 거 아닐까요? 뭐 달성하면 더 주고. 오백 유로인데, 근데 그것도 엄청난 게 이탈리아 최고.
아.
이탈리아 최고.
액
이탈리아 국적 최고입니다.
돈 금액이 이적료가
예, 그 밀란도 카카를 넘었대요.
카카를 넘었다.
예.
카카 천억 아니었어요?
그럼 현재 시세까지 뭐 고려한 거 아닐까요?
음, 대박이네.
밀란의 방출 이적료가 최고랍니다.
음, 토날리. 저는 뭔가 이 토날리 영입이 약간 맨시티의 호빙요 영입 같은 느낌.
아, 그 정도인가요? 아니, 뉴캐슬 이미 이삭을 영입했잖아요.
근데 이삭보다는 토날리가
더 있어요. 한, 한 단계 더.
솔직히 솔직히 토날리가 에이씨 밀란에서 핵심이잖아.
어떤 존재예요? 음.
핵심 of 핵심이잖아.
근데 뛴지 엄청 길진 않았잖아.
엄청 길진 않았죠.
예, 그쵸.
근데 밀란 팬들 이야기 들어보면 그 말디니 해임하고 막 그걸로 보드진 엄청 욕하잖아요.
나이도 어리니까.
근데 지금 토날리 파는 것도 엄청 열이 받아 있더라고.
음. 아니, 이게 이적 썰을 들어보니까 처음엔 첼시, 뭐 리버풀, 뭐 이런 빅클럽들 좀 찔러봤는데 지지부진했대요. 근데 이제 뉴캐슬이 그걸 들었대요.
응,
어? 찔렀는데 이제 지지부진하다는 게 밀란이 뭐 안 돼, 안 돼, 선수가 안 되는 게 아니라 약간 안 된다는 거 아니면 어 약간 좀 협상이 티키타카 하는 걸 보고 밀, 뉴캐슬이 어?
응. 여지는 준다? 되겠다.
아예 생각도 안 했대.
어,
올 거라고. 어? 이거 내가 좀 우리가 우리도 좀 도전하면 되겠다 해서 뉴캐슬이 그 사우디 부- 아, 이제 고위 관계자한테 피티를 하면서 따왔대요, 승인권을.
어, 음,
그리고 바로 밀란으로 가서 토날리 에이전트 만나서 바로 개인 협상도 끝내버렸대요.
어.
그리고 밀란이랑 써봐서 했다는 거예요. 그래서 또 밀란 팬들 중 일부는 뭐야, 마지못해 가는 게 아니었네? 본인도 나름 의사가 있었네?
아, 토날리.
에, 나는 토란한테 실망한다는 팬도 있고.
아, 아, 근데 저는 뭔가 저 혼자만의 생각일 수도 있겠는데, 뭔가 토날리 하면 그 이탈리아의 국가대표 수비형 미드필더고, 수비형 미드필더 하면 예전에 피를로가 생각나고, 음.
그치. 피를로, 가투소, 뭐 이런
근데 그 피를로나 가투소 그런 선수들이 어떻게 보면 밀란의 핵심 기둥이었고, 거의 상징 같은 선수였고, 토날리도 어떻게 보면은 계속 밀란에 있었다면 그 정도의 어떤 그 위치에 오를 수 있는 선수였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
이탈리아 밀란에 있었죠. 아, 밀란에서 그치. 음.
근데 그 선수가 뉴캐슬 오면서 뉴캐슬은 영입을 진짜 잘했다.
뉴캐슬 관계자가 그렇게 했대요. 작년에 우리는 이제 이삭을 영입하면서 한 번 step up했고 토날리 하면서 진짜 상징적으로 더 한 번 더 step up했다.
음. 그니까 토날리 영입하면서 야,
우리는. 본인도 놀랐대요. 영입할 줄 몰랐는데. 근데 상징적이죠. 뉴캐슬 챔스 가긴 했지만 어쨌든 리버풀 아까 뭐 리버풀도 봤듯이 유로파 가도 big club big name들 오잖아요.
음.
그러면서 아직 이제 빅 클럽이라고 하기엔 좀 애매한 상황이었는데 한 번 더 조금 더 뉴캐슬이 가실한 것 같아요. 영향력을.
할 수 있다.
아, 우리 할 수 있다. 그리고 팀도 무작정 name value 높은 사람 영입하는 게 아니잖아요. 계속 알짜만 계속 영입하고 있잖아요.
알짜를 영입하네. 어.
그것도 되게 합리적인 정도로.
그니까
약간 맨시티의 이러한 딜을 맨시티랑 비슷하게 가는 것 같아요. 그 개를
잘하는 거지.
잘하는 거죠.
한마디로.
상당히 잘하는 거죠.
어, 한마디로 잘하는 거죠.
무섭죠. 무섭죠.
그러면 토날리가 왔어. 토날리 그 자리에 받고, 어,
육 번이잖아요. 그럼 가마랑이스랑 그 조 엘링튼 이렇게 쓰겠죠.
조엘링턴. 야,
괜찮죠? 가마랑이스는 뭐 클래스 보여주고 조 엘링튼도 뭐 원래 이제 공격수였는데 생각도 안 날 정도로 잘했죠, 잘했죠, 잘하죠.
아니 포변하고 뭐 터졌지. 그 셋이면 사실 비비죠. 피엘 상위권 비비는 비비는 중앙 미드필더 조합이죠.
비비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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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비비죠.
어.
조엘링턴이 살짝 애매하다고 할 수도 있겠지만은 이미 증명했다고 봐요. 그 안에서.
저도 너무 잘한다 하더라고.
어. 가마랑이스는 뭐, 어.
저도 많이 보진 못했지만 기마랑이스는 뭐,
기마랑이스는 뭐 그 오기 전부터 좀 괜찮은 사람이었고 토날리가 증명해야긴 해야 되지만
음. 근데 증명할 필요가 없이 잘하지 않을까.
그쵸, 워낙 뭐
워낙 뭐 수비력도 좋고,
좋고 약간 좀 마냥 페를로처럼 좀 우한 사람도 아니라 하더라고요. 되게 활동력도 있고 막 중거리도 날리고 어.
음, 수비적으로 좀 그런 선수라서. 아 근데 그리고 요즘 축구에서 그 자리가 뭐 어떻게 뭐 맨시티 로드리, 맨유의 카세미루, 아스날의 파티 라이스 그 자리잖아요.
아스날 파티 이제 라이스 제일 중요하죠.
제일 현대 축구에서는 제일 중요하다고 보고, 그리고 제일 찾기 어려운 좋은 선수를 그 위치라고 생각하거든요.
제일 중요하죠. 제일 중요. 아 어렵죠, 어렵죠. 어렵죠. 그리고 제일 뻥튀기도 많이 된 사람들도 있었어.
누구?
아 내가 이름이 기억 안 나는데 옛날에 그 잭 로드웰. <laughs> 아, 그러니까 약간은 예전에 육 번이 중요하지 않을 때는 되었잖아.
맨시티가 되었잖아. <laughs> 어,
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워낙 중요도가 높아졌는데 주목이 받지 않을 때는 다른 애들 이제 기생하면서 뻥튀기도 많이 됐던 포지션이었는데 이제는 현대 축구에서 육 번이 중요하면서 뻥튀기도 안 되고 무조건 찾기 어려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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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음. 그냥 공을 잘 차야 되고 수비도 해줄 수 있어야 되고 체력도 좋아야 되고
지능도 좋아야 되고. 그쵸.
카세미로 보니까 이 동그라미가 거의 꽉 찼더라고요. 능력치 동그라미가.
음. 그리고 요즘 현대축구가 센터백들이 올라오는 추세잖아요.
맞죠?
그럼 사실상 후방을 책임지고 그 중간에 이제 조율하는 게 센터백보다 이제 육 번이에요.
음.
오히려 센터백들이 위로 다 올라가고 육 번이 그 빈틈 계속 메꾸고.
맞아. 윙백은 아예 뭐 저기 상대 페널티 박스가 있으니까지 가 있으니까 그 자리도 메꿔줘야 되고.
그쵸, 그쵸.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근데 그 자리를 토날리로 영입한 뉴캐슬은 대박이다. 어찌됐건.
어찌됐건 뭐 챔스고 사 위 팀이었고 삼 위, 삼 위였죠?
음.
삼 위인가요? 사 위인가요?
사 위였던 것 같은데?
사 위죠, 사 위죠.
삼 위가 맨유였던 것 같고.
사. 맨유였죠. 예, 사 위.
예.
사 위 팀이고 한 단계 더 step up 하지 않았나.
부럽네요.
아스날 더 많이 썼잖아요.
그렇긴 하지.
뉴캐슬 근데 지금 그거 말고는 없잖아요. 아직은.
음.
굵직한 건데 토날리 말고는.
뭔가 그렇게 알짜로 잘 데려온다는 게 부럽지.
아, 잘 데려왔고 트리피어도 되게 잘 데려왔고 구심점으로
트리피어 잘 되고 기마랑이스 개쩔었고.
개쩔었죠. 이삭도 부상이었지만 복귀하고 잘했죠.
음.
그리고 또 아 이름이 기억 안 나는데 그 에버튼에서 됐구나. 아, 씨, 이름 기억 안 나네요.
에버튼에서?
예, 예, 이름이 기억 안 나네요.
모르겠는데 누구 있지? 그리고 걔도 잘했던 것 같은데 그 댄번, 브라이튼에서 온 댄번.
아,
그리고 스벤 보트만 걔도 쩔고
아, 그쵸, 그쵸, 그쵸. 은근 알짜배기들이 많아요.
잘했어. 어, 그 뉴캐슬이 맨시티를 보고 뭘 누굴 봤는지 모르겠지만 어떻게 차근차근히 올라가야 되는지를 뭔가 벤치마킹 한 느낌이야.
그쵸. 그 딱 그쵸. 너무 멀리 보지 않, 길 짧게 보지 않고 멀리 보면서 차근차근 딱 챔스부터 보고 그 다음 가고 그 다음 목표가 어딜지가 궁금하네.
음. 음.
뭐 챔스 유지 우승, 아 바로 우승은 아니겠죠.
우승. <laughs> 아, 이번 시즌, 이번 시즌 다시 챔스 진출 사 위 안으로.
이번 시즌에 어 챔스 유지하고 뭐 한 십육 강 정도 어 십육 강 가고 챔스는 그 정도 아닐까
어, 챔스는 십육 강, 리그는 사 등 안으로. 챔스 유지해야죠.
유지해야죠.
챔스 유지만 한 삼, 사 년 정도 하면 그걸 보고 선수들이 온단 말이야.
음, 그쵸.
좋은 선수들이. 그렇기 때문에 챔스 유지가 목표지 않을까. 기대하, 기대해봐도 될 것 같아요. 뉴캐슬은.
뉴캐슬은 워낙 스쿼드 탄탄하기 때문에 기대할 만하죠.
음. 너무 잘하기 때문에.